예. <clears throat> 어, 오늘은 이제 마지막, 예, 그, 어, 동학혁명의, 어, 도대체, 어, 일본 제국주의가 도대체 어떤 경로로 해서, 어, 무장되어 있지 않는, 어, 우리 동학 그 혁명군들을, 어, 철저하게 뭐냐면은, 어, 우금치 전투에서, 어, 그, 어, 어, 그 우리의 그 농, 농학혁명군들을 뭐냐면은, 어, 그, 어, 어, 몰살했는가를 우리가 이런 비극적인 요소들을, 어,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그 마지막 강의로 이렇게 설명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 동학혁명을 통해서 이제 이 일본군들이 아까 경복궁을 점령하고 조선군을 무장해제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그 충청 지역에서 처음으로 뭐냐면 제국주의에 맞서는 독립운동들이 이 충청도에서 일어난 것으로 볼 때 우리가 전제왕권을 무너뜨리는데, 어, 남접이 큰 역할을, 어, 하고 일본 제국주의에 맞서기 위해서, 어, 북접, 북접이 아까 북도라 그랬지 않습니까? 한 역할이 매우 이제 특이하게 나타난, 나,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남접에서는, 어, 전제 왕권을 무너뜨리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고, 북접에서는 다시, 어, 어, 제국주의에 맞서는, 어, 그런, 어, 독립운동과 관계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최제우라든지 최시형, 어, 최, 해월 최시형이죠. 그 다음에 전봉준, 손화중, 김개남이, 김구, 뭐 손병희, 기타 이런 등등의 은, 아, 바로 우리 이 한국사를, 환국사를 이어갈 수 있는, 어, 성현이시고, 어, 우리는 그들을, 어, 기리면서 우리는 그들을, 어, 따르고, 어, 그들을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따른 민중은, 어, 양심을 가진, 어, 조선민, 조선인으로서 우리가, 어, 양심을 가진 뭐냐면은 민주시민으로서 앞으로 우리는 또, 어, 당당하게, 어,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이래서 <clears throat> 이, 이 동학, 어, 혁명군을, 어, 그러면 누가 어떻게 해서, 어, 이들을 뭐냐면은, 어, 분쇄하게 된, 어, 몰살하게 되었는가는 바로, 어, 히로시마, 어, 대본영에서, 어, 저질러진 일인데요. 병참 총장인, 어, 가와카미, 어, 소로쿠라는 놈이, 어, 있었는데, 어, 이들의 지령에 가지고, 어, 이들은, 어, 정규군이 아닌 민중을, 어, 제국주의가, 어, <clears throat> 어, 우리 일반 어, 농민을 뭐냐면 어, 처참하게 뭐냐면은 어, <clears throat> 참살한 어, 어, 국제범죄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우리 갑오년에 어, <clears throat> 그 일본은 한국과 어, 전쟁도 어, 시작되기 어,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 민주 학살을 뭐냐면은 어, 시작한 범죄 행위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되겠으며, 어, 우리가 십만의 뭐냐면은 동학민중이 어, 충남 공주시 우엄지 전투에서 어, 이 참살되었던 것을 생각하면은 가슴이 아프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전제 왕권이 무너지고 천구백십 년 한일 합방과 더불어서 어, 그동안에 박근혜 어, 탄핵이 일어났던 어, 이천십육 년 어, 시월을 기화로 해서 지난 어, 백 년 동안에 우리의 어, 그 권위주의 사회, 그 독재주의 어, 그 정권에서 이제 어, 초연히 우리 시대에 에, 부합하는 민주화의 길을 완성해 나가는데 우리가 각자 노력을 해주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두루두루 어, 역사 기행으로서 열 번째 어, 그 동학과 더불어서 어, 우리의 역사를 한번 어, 스케치해 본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